어떤 형식의 두려움도 정당하지 않다. 두려움은 속임수이다. 두려움은 그대가 결코 그대일 수 없는 그대 자신을 보고 있으며 따라서 불가능한 세상을 보고 있음을 증거한다. 이 세상의 어느 하나도 진실일 수 없다. 그것이 어떤 형식을 취하는 것처럼 보이는가는 전혀 중요하지 않다. 그것은 다만 그대 자신에 의한 그대 자신의 환상을 나타낼 뿐이다. 오늘 속지 말자. 우리는 신의 아들이다. 우리 안에 어떤 두려움도 없으니 우리가 모두가 참사랑의 자녀의 일부이기 때문이다. 우리의 두려움이란 얼마나 어리석은지. 당신께서 당신의 아들이 고통받도록 허락하시겠습니까? 당신의 아들을 알아보고 해방시킬 수 있도록 오늘 우리에게 믿음을 주십시오. 우리로 하여금 당신의 참 이름으로 그를 용서하게 하십시오. 그럼으로써 우리는 그의 거룩함을 이해하고 그에 대한 사랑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 사랑은 당신 자신의 참 사랑이기도 합니다. Jesus Commentary. 감정적인 안내 시스템을 그대가 궤도에 올라 있는지 벗어났는지 말해주는 틀릴 수 없는 계측기라고 생각한다면, 평화는 그대가 궤도에 올라 있음을, 두려움은 그대가 완전히 궤도를 벗어났음을 알려주는 표시일 것이다. 이런 내용이 의미하는 것은 그대를 겁나게 하는 것을 보고 있거나 그대가 보고 있는 것에 대해 이야기를 한다는 것인데 그야말로 완전히 틀렸다. 여기서 우리가 말하는 것은 호랑이에 대한 두려움이 아니다. 고소공포증에 대한 말하는 것도 아니다. 우리는 월세를 낼 수 없다는 두려움, 판단을 받는 두려움, 혹은 놀림을 받는 두려움, 혹은 버려지는 것에 대한 두려움에 대해 말하는 것이다. 이러한 것은 모두 그대를 모두 잘못 인도하여 그대를 두려움에 빠뜨리는 완전한 사랑을 벗어난 마음속 아이디어에 불과하며 그대의 피드백 시스템은 이래서는 안 돼 라는 아주 강한 느낌의 부정적인 감정을 일으킴으로써 아니야, 아니야 라고 말하는 것이다. 우리는 그대의 안내 시스템에 대한 오해에 대해 계속 언급하는 것이다. 기분이 나쁜 것은 그대가 궤도를 벗어나 에고 안에 있으며 따라서 그대를 투사할 것임을 의미하기 때문이다. 투사는 그대 자신의 의식 안에서 그대가 일으키는 두려움에 대해 그대 밖에 있는 무언가를 비난할 것임을 의미한다. 그러므로 두려움의 상태로 빠질 때 그대는 전혀 현명하지 못한 상태가 되며 그대가 있을 수 없는 상태를 전혀 정확하게 관찰할 수 없게 된다. 그대는 모든 것을 오해하게 될 것이며 그 안에서 그대의 감정적 안내 시스템이 그대는 너무도 틀렸다, 지금 하는 것을 멈춰라 하고 말하는 부정적인 피드백도 포함된다. 나는 돈이 충분치 않아 라는 생각이 들면서 그 생각을 믿고 두려움이 일어날 때 그대는 자신의 돈이 충분치 않아서 기분이 나쁘다고 믿지만 사실은 그대가 틀렸기 때문에 기분이 나쁜 것이다.
그대는 궤도를 벗어났으며 목표에서 멀어진 것이다. 오늘 이 사실을 기억하도록 하라. 기분이 나쁠 때 혹은 조금이나마 언짢은 느낌이 들 때 그대는 궤도를 벗어난 것이며 오해하고 있는 것이다. 그대는 환상적인 거짓 이야기를 만들어내는 것이다. 평화롭고 여유가 있으며 만족하고 행복하고 영감을 받고 환희에 차있고 호기심으로 가득 찰 때 그대는 제 궤도에 있으며 안내를 받고 있는 것이다. 영이 그대를 안내하며 그대의 삶에 좋은 일이 일어날 것이다. 그러므로 더 행복할수록 더욱 궤도에 오른 것임을 알라. 그러나 궤도를 벗어나 기분이 나쁠 때 그대 자신을 나무라지 말고 어떻게 이렇게 말하라. 내가 지금 무엇을 믿고 있는가? 무엇을 생각하고 있는가? 나 자신에게 무엇을 말하기에 이 고통이 일어나는가? 당연히 바깥 세상이 아니다. 내면의 해석이다.